고.
준비됐다. 뛰어라.
오케이.
빨리.
루.
루.
나이스 나이스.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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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오, 와, 엄청 깨졌다.
내려와라. 나, 낚으려고 그랬어? 이 새끼 미쳐가지고. 음.
으, 물로 들어가고. <laughs> 예.
너 들켰어? 자리 옮겨야지. 원래
너무 달달하고 저격놀이. 어우, 두 마리에요, 그리핀.
너무 재밌어 버리는구만. 위에서 쏴야 되겠다, 이거. 자리를 옮겨. 얘네 집인가? 여기 있어. 렉. 너 그리핀 위에 있다. 너 따라가는 거야, 저 그리핀?
아니요. 저 아까 저희 맨 처음에 있던 곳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음.
어.
어우, Jesus.
얘네 비상이야, 지금.
<laughs> 포보 팔레 타나?
보업하자고요? 지금 뭐 막을 것도 없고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해요.
좀, 좀, 좀 이따, 좀 이따, 좀 이따 하자.
그러면은 그 어제 저희 사막 cave에 아, 놀다가요?
어. 아니, 아니, 얘네 좀, 좀, 그, 긴장감을 좀 늦추게 한 다음에. 지금 너무 비상사태야네. 오 분 대기죠, 지금.
아, 그럴까요?
응.
<laughs> 저도 그럼 와이프 들고 놀러 가겠습니다.
오! 오! 누구야? 깜짝이야. 왜 나 왜 쏴? <laughs> 깜짝이야. 왜 쏘는 거야, 나?
<laughs>
깜짝 놀랐다. 나 지금 그리핀 열심히 보고 있는데. 한 마리, 한 마리. 못 찾겠지.
거기 좌표가 혹시 어딥니까? 그 협곡 아래에요?
어, 협곡 아래야.
아.
조심해서 가라.
오케이.
위에 뭐야? 와이번, 와이번. 이게 뭐지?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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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야야야, 조심해서 다니라, 타나.
오, 이 새끼, 나, 나 찌불러 있냐?
<laughs> 한 방에, 한 방.
야.
그리핀 한 방이야. 도망가네.
오냐?
덤벼.
어, 절대 못 맞추죠?
야매대.
아프지, 아프지, 아프지.
이 새끼 기름 없다, 기름 없다, 기름 없다, 기름 없다!
야, 찢어, 찢어, 지금, 지금 찢어.
어, 초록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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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
딱대, 딱대!
<laughs> 존나 세.
<laughs>
와이, 아, 씨발, 와이번 존나 세. 하나 더. 아, 개, 그냥,
이 새끼.
개 초보네, 씨발.
아니, 뭐, 와이번이랑 사람이 같이 녹았어.
바보들이네 그냥.
들어간다, 집에.
저 갑옷 좀 먹어도 되겠습니까? 갑바 없어요.
여기 이거? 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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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네, 안녕하세요.
네, 한 명, 한 명 쪼아 지금 집에 들어갔어.
원술 무슨 오백 개를 들고 다녀 혼자.
와, 욕심쟁이 새끼, 욕심쟁이 새끼.
나머지 죽이자. 그리핀.
Give me that wyvern, please. Wyvern 달라는데 너 거?
<laughs> 야, 진짜 어그로 그 잘 끌고 했어. 나 다 죽일게.
<laughs> 우리 저격 중이야. 타나 잘하고 있어. 한 마리 컷.
오케이. 그 옆에 나도 같이 쏘고 있었어, 그거. 그 옆에 거. 그 옆에 거 구
어, 들어왔다.
마리.
아니, 찍었나 본데요?
또 날라온다. 뭐하냐? 아, 안으로 데리고 간다.
어, 저거 탄다.
안 돼, 안 돼, 안 돼. 죽여. 안 돼. 아, 개, 개.
나와, 나와, 나와. 뒤져발라니까, 그냥.
아, 들어갔다.
아, 개핀데, 아깝다. 어, 어.
발전기 저렇게 감싸놨네, 금구에다가.
얘네 되게, 되게 못한다.
씨발, 우리는 기둥을 터뜨리지.
초보야, 초보, 그냥.
어허, 다이오돈 한 마리 죽이고
오, 뭐, 다이아보다 안 죽어. 개떡핀데. 아닌가?
잡았고.
한 김에 그 티피 가져올게요. 전투템하고.
음, 음.
그냥 퍼버 그냥 업, 업해버리면 되죠?
그래도 되고.
앞에다가.
피, 피 이만이야, 피 이만. 되지.
포 할까요? 어떡 할까요?
그래, 그래.
오케이.
비상해, 비상.
오.
비상, 비상.
스카이로드, 하이 하이.
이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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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용.
이용, 이용, 이용.
오.
사람 관심 없어. 공룡 다 죽었네, 이제? 그러면 사람으로 바꿔야지.
오, 킬.
와, 근데 쟤네 지금 오랫동안 살아있었어요, 지금까지.
음.
이제 거덜낼 시간이죠, 그죠? 너무 오래 살았어요.
음. 잠깐만, 어? 그리핀 보인다네.
자를세를 내면서 살아야지.
아, 베이모스가 있네, 앞에.
간다, 휴먼, 휴먼.
휴만, 휴만. 오우. 밥상 엎어버리는 소리 났는데요, 방금?
아니, 젓가락 하나 떨어졌는데?
아, 그래요.
어디가 쟤네 집이야?
밥상 엎어버린 줄 알았어.
아, 여기야?
여기, 여기 좀, 좀, 전방이에요. 네.
좀 먼데?
아, 앞에 갈 거 그랬나요? 여기, 여기거든요, 여기. 틀에서 더, 더 전진시킬게요, 그러면.
어.
훨씬 아프.
Transport를 왜 들어? 미친 새끼야.
눈의 집 다 부서진다.
빨리 빨리. 나와라, 빨리.
나와라이요. 나와라이야.
빼꼼이라도 해라. 저기 쳐들어왔는데 예의가 없어.
눈의 집 다 부서진다.
어, 토대 여기까지, 여기까지 깔린다. <laughs> 미친. 스레 딱 깔았어요, 토대. 아, 이거 깔게요, 이제. 때리지 말아주세요.
음. 어, 거기 깔려?
얘는 변산까지 깔려요. 나오면 터렛 맞아요. 과연 터렛이 얼마나 빠질 것인가.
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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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오, 새로운 스테고가 필요하겠는데? 갔다 와야 되겠다. 내가 집 갔다 올게. 나와라, 히야. 내 총알 빠진다. 얼레 날래 나와라, 히야. 어, 이 새끼들 미동도 없는데?
음, 왔습니다.
<laughs> 자, 하나,
네.
버프 안 줘.
네?
버프. 오, 오, Jesus.
어떤 거요?
Buff.
도프요?
Buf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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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ff.
아, 버프 잠시만요.
이 기수가 안 맞지?
가보시죠, 한번.
나 아플 것 같아, 많이. 나와라, 히야. 오질나게 쏜다. 나와라, 히야.
왜 안 나와?
나와라, 히야. 터진 거 아니야?
그래서 그냥 쏘시는데.
나가다 바로 터져서 그럴걸? 오, 많이 넣어놨네, 총알.
뭐야, 이거? 게임 억울하네.
데미지 들어가, 데미지 들어가, 근데. <laughs> 이 대가리 터졌다.
이거 뭐야?
어.
어, 죽겠는데요? 한 마리?
빼, 빼, 빼.
어, 여기 벌써 다 빠졌다, 앞쪽 라인. 뭐야.
뭐야. 나 내린다.
예. 어어어어.
우와, 씨발. 내 대가리 코코밥스 됐죠? <laughs> 내 대가리 코코밥스 됐죠? 으잉, 내 시체 얻었어. 으잉.
차, 차라, 차, 차, 시 가자.
아, 아, 아,
어, 제가 가져왔어요.
어, 어, 어.
어, 어, 어.
<laughs>
어, 사람 나, 사람 나, 사람 나.